안녕하십니까. 저는 콕쌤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 고치시다 이런 것을 제목으로 해서 자, 마태복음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8장 14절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서브타이틀은 Jesus heals many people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치십니다. 많은 사람들을. 자, 14절에서부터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When Jesus arrived at Peter's house, the Peter's mother-in-law was sick in bed with a high fever. 자, 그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도착하셨을 때 이렇게 접속사가 나오면은 동사가 끝날 때 한 번 더 넣어주면은 그냥 해석이 한국어처럼 멋있게 됩니다. 보세요. 그때 예수님이 도착했을 때 이죠. 에 베드로의 집에 그때 자, 그럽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아팠습니다. 그래서 침대에 누웠습니다. 제가 전치사 구도 이렇게 부사가 되면 and로 해석을 해도 된다. 분명히 배웠어요. 설명했어요. 베드로의 아내가 아파서 그리고 침대에 눕게 되었다. 이렇게도 됩니다. In bed. 자, 뭐와 함께 with high fever, 아주 고열, 고열. 지금이나 그때나 이 고열이 있으면 아주 위험합니다. 옛날에 더 위험했겠죠. 15절입니다. But when Jesus touched her hand, the fever left her. 자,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만지셨을 때 그녀의 손을 그 열이 떠나갔습니다. 그녀로부터. Then she got up and prepared a meal for him. 그리고 나서 그녀 장모죠. Get up, got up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준비했습니다. 식사를 예수님을 위해서. 이야, 예수님 딱 이거 치료가 확 된 거예요. 너무 멋있다 우리 예수님. 대단하십니다. 예수님. 생이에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베드로 신났겠죠. 자, 16절입니다. That evening many demon possessed people were brought to Jesus. 아, 근데 요거 좀 하고 넘어가겠다. 근데 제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인데도 예수님이 왔을 때 고쳤잖아요. 베드로는 못 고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면은 야, 이렇게 예수님이 치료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바라보던 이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와서는 성령 충만을 받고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는 죽은 자도 살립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기적을 베드로가 행합니다.
멋있지 않아요? 지금 장모가 아파도 베드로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후에 예수님의 성령 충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죽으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충만 받은 다음에는 베드로가 죽은 자까지도 살립니다. 하, 멋있다. 야, 진짜 멋있죠. 이런 베드로가 완전 변화되는 스토리 제가 미리 얘기했습니다. 뭐야? 14, 15절. 자, 16절입니다. 16절. That evening many 했네요. 자, 그래서 그 that evening, 그날 저녁에 많은 demon possessed, 악한 영이죠. 지금 Satan이야, 사탄. 사탄은 이제 헬라어니까, 히브리어니까 많은 악한 영 걸린 자들이, 사람들이 자, were brought, 데리고 왔습니다. 어떻게 뭐라 이거는 were brought, 수동태죠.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이 이끌려 왔다는 뜻이죠. 우리 쉽게 능동태로 우리 한국어는 수동태가 없어요. 그래서 수동태를 구별해서 하는 거 되게 어려워요. 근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냥 많은 귀신 걸린 자들이 주님께 왔다는 얘기죠. 끌려왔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에 의해서. He cast out the evil spirit with a simple command. He healed all the sick. He cast out. 그는 쫓았습니다. The evil spirit. 그 악한 영이죠. 이게 demon이 누군지를 말하는 거예요. 악한 영이죠. 악한 영. 악한 영이죠. Evil spirit. 이거 제가 또 부연 설명하지 좀 이따 할게요. 자, 뭐로 with a simple command. 아주 간단한 명령으로 나가라! 나간 거죠. And he healed all the sick. 그는 치료했습니다. 모든 아픈 자들을. 그래서 the sick이죠. 자, the 플러스 배웠죠? 형용사는 형용사 people이 돼요. 그래서 the sick은 sick people이 돼요. 아픈 자들을. 자, 복수가 되죠. 17절. This fulfilled the word of the Lord through the prophet Isaiah, who said, He took our sickness and removed our disease. 자, 이것은 fulfilled, 완성하는 것입니다. 실행한 것입니다. 그 말씀을 여호와, 이제 이게 예수님 때 예수, 그러니까 신약성경 이유는 Lord가 예수님이지만 일단 여호와죠. 여호와에 통해서 그 선지자 Isaiah, 이사야죠. 그가 말했습니다. 또는 말했던 이죠. 는더 형용사니까 He took, 그는 지졌습니다. 우리의 질병을, 모든 병을, 그리고 제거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들을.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어? 이게. He가 누구예요? Jesus. 예수님이 되겠죠. 예수님께서 과거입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우리의 Jesus 우리의 질병과 제거했습니다. 아, 병과 질병 이렇게 나눠서 병, 모든 병과 모든 질병을, 그러니까 모든 병 그냥 싹 다 그냥 뭐 병 종류 모든 것을 다 제거했습니다. 치료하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거. 이미 치료된 거 과거니까 선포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는 이사야가 이거 어디서 얘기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The Prophet Isaiah가 말했던 거는 이게 Isaiah, 성경 Isaiah, 이사야 53장일 겁니다. 아, 이거 제가 한번 체크를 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53장이 맞을 거예요. 53장에 나와서 4절 말씀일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4절 5절인데 얘가 3장이 4장이 헷갈리는데 하여튼 요거는 나중에 다음 강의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여튼 53장 4절입니다. Yet it was our weakness. The weaknesses he carried, it was our sorrows that weighed him down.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뭐가? 그가 지셨던 것은 그것은 우리의 슬픔이었습니다. 뭐한 게? 눌렀던 것은 weigh him down. 그를 짓눌렀던 것은. 그리고 we thought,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이거 뭐라 생각하냐면 thought죠. Thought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에 100% 목적격 that이 빠진 거예요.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네, 목적어 이하입니다. 그의 모든 환난 고난은 심판이라는 것, 처벌이라는 것을 하나님부터 온, 그리고 또 벌이라는 것입니다. 그 자신의 죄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가 누구예요? 여러분과 저예요. 과거에. 야, 진짜. 그런데 이거는 제가 조금 이제 설명을 할게요. 요거는 강조 구문이에요. 강조 구문. 영어에서 이제 강조 구문이 있는데 it was. 자, 요거는 강조 구문이 더 많아요. It was. 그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대시 쓰네. 그러니까 NLT가 요거는 생략을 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요, 강조 구문이 더 맞아요. 아이 참. 그러니까 강조 구문은 뭐냐면 it is 사놓고요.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 강조하고 싶은 걸 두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뭐가? 그가 지셨던 것은 이거예요. 근데 that을 생략을 하니까 저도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NLT 성경에 잘 나가다가 이런 게 약해. 이거는 이거를 번역한 사람들이 문법 개념이 약해서요. 우리는 미국 사람들이 영어를 너무너무 잘한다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우리 한국 사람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이건 강조 구문이야, 강조 구문. 그래서 이게 지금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강조되고 있는 거야. 이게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가 지셨던 것은. 그리고 우리의 슬픔입니다. 짓눌렀던 것은 그를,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강조구문이야, 강조구문. 요 사이, it is that 사이에 집어넣은 거예요. 과거니까 was로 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리석은 우리들은, 기독교인들은, 교인들이라는 얘기죠. 과거니까 지금은 이게 엄밀히 말하면 이제 성령을 받지 못한 자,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자의 상태예요. 그들은 뭐라 생각하냐면은 그가 당한 환난과 고난은 벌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그 천벌입니다. 뭐에 대해서? 그 자신의 죄. 그러니까 지금도 유태인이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형이 하나님의 천벌에 상한 거예요. 아직도. 그렇게 어리석은 자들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이제 이거 아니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빼야죠. 저와 여러분은 빼야죠. 저는 빼고 여러분은 좀 그렇다. 이걸 진짜 믿는 자 <laughs> 빼야 된다. 5절입니다. For he was pierced for our rebellion, crushed for our sin. 그러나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나 그는 pierced. 원래 pierce는 꿰뚫다야. 그는 찔린 거야. 찔림을 당했습니다. 뭐 때문에? 우리의 반역. 우리의 반역이에요. Crush는 뭐냐면 완전히, crush는 또 심한 표현이에요. 이게 어떤 면이냐면 완전히 뭉개진 거예요. 뭉개진 거. 처절하게, crushed. 뭉개진 거. 아주 아주 무서운 단어입니다. Crushed.
우리가 어떤 빵을 crush, 완전 박살낸 거죠. 그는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완전히 뭉개졌습니다. 뭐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죄. 그런데 이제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원받은 자들은 여기서 이제 완전히 해방된 거 아니에요. 야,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예수님께서 천벌을 받아서 십자가에 죽었다고 그렇게 하는 인간들이 지금도 많아요. 지구상에는. 기독교인들 중에서 교인들이 이걸 인정하지 못하는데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정말로 안타깝다는 얘기죠. 하여튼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제 보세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중요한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실제로 수많은 병자를 고치신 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병이 이미 그가 병을 짊어지셨고 그가 모든 질병을 제거하셨다. 이 상태 과거야. 그러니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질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궁극적으로 다 치료될 것입니다. 치료될 것입니다. 왜? 이미 한 번의 언약으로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왜 그러면 저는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땅에 살아서 실제로 살아있을 때 이런 기적을 병이 떠나가고 암세포, 암 말기에서 살아나고 죽은 자가 살아난 기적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하죠. 여러분이 죽을 병이 걸렸으면은 반드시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그 이유를 알고 하나님께서 빨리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른다는, 죽음으로써 질병을 완전히 벗는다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저는 이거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1번이냐 2번이냐가 정확히 알면은 이 땅에 기적으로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렇지 않으면 영광 가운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감으로써 이 모든 sicknesses and diseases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도 살아있을 때 이것도 기적입니다. 이게 사실은 2번이 더 큰 기적이에요. 그래서 이런 응답이 있고 질병 가운데 죽는 자들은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 질병과 그 병이 punishment, 천벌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더 큰 복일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러나 저는 이 두 개 다 믿어요.
근데 일본의 역사를 경험에는 사명이, 우리 옛날에 우리 부흥 강사들이 말하는 사명이 있어야 돼요. 사명. 사명이 있으면 살려주십니다. 반드시 사명이 있으면. 그리고 2번이 되더라도 그 원인이 확실히 알면은 우리가 기쁨 가운데 육신의 장막을 벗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한 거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심한 얘기를 하고 싶지 않지만 불쌍한 거예요. 위기예요. 너무 비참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어떤 시간이 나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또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십니다. 여러분들, He took our sicknesses and removed our disease. 우리의 모든 질병을 살아서 기적적으로 회복되거나 육신의 장막을 벗음으로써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1번과 2번은 둘 다 glory, 영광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여튼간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 고통받는 자들을 치료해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아픈 자, 병자를 향하는 우리 예수님의 그 애절한 마음, 그 불쌍한 마음이 얼마나 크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영어 성경 읽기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게 해주십니다. 제 인터넷에서 제 책을 꼭 보시고 설교 준비, 영어 성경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기 바랍니다.